쌍커플.
고정 빼고 다!
아, 다?
다! 내가 전 구단 다!
이번 시즌만 하고 그만할까?
진짜? 넌 또 MBC에서 불러줄 거고. MBC 얘기할 때 웃었구나.
<laughs> 안녕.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지금 너무 졸려. 아, 눈꺼풀 너무 무거워.
아, 눈 감겼는데요?
오지영 씨, 오지영 씨, 채선아 씨, 여기 있어요, 어디 있어요? 오지영 씨, 어디, 아, 여기, 아이고, 오지구영, 최스타,
아, 여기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변화났습니다.
네네네.
아, 사무실 열심히 하셨죠. 아, 반갑습니다. 배달의 효주로 kgc인삼공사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박수! 아, 어때요, 어때요? 배달의 효주 좀.
연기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 난 너무 잘하시는데.
아, 진짜요?
너무 잘하는데, 지금?
좀 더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연기를.
네.
아, 저 연기하는 거 못 보셨어요? 제 연애 참견 좀 나왔는데.
진짜요? 그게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응.
아니, 그 있잖아요.
연애 참견이요?
남자랑 여자랑 연인들.
아.
지영아, 근데 진짜 친구분들 미인이시다.
<laughs> 둘이 어떻게 만났어요? 얼굴 좀 폈다. 역시 연애가 좋구만. 네, 여러분은 지금 센스틸러 오 배우 오효주와 함께하는 배구할맛 배달의 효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럼 첫 번째 키워드 드리도록 할게요. 오지영입니다. 하나, 둘, 셋.
리베로!
오지구영!
아, 씨.
이게 같이 똑같이 나와야 돼요?
같이 맞춰야 돼요?
아니에요.
아니죠?
똑같이 나오지 않아도 돼요.
아니잖아, 아니잖아.
그냥 각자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오지구영에 대한 뭐 애착이 좀 있으신 건지.
정확한 별명을 갖고 있는 선수가 저밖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다들 리베로 구단들 보면은 무슨 리베, 무슨 그 성을 따서 아니면 끝 이름을 따서 리베, 리베, 예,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런 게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저의 그런 인지도나 저를 바라보시는 분들이 더 많이들 찾고 더 많이 바라보시더라고요.
네. 뭐 견리베. 채선아 선수의 그 리베로 답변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형적인 <laughs> 답변이지 뭐.
<laughs> 아주 전형적인 답변을.
아니, 언니 리베로 딱, 언니 하면 리베로 딱 떠오르잖아요, 언니.
아, 그래?
응.
캡틴도 생각 안 나?
캡틴?
어.
아니, 갑자기 생각나네요. <laughs> 갑자기 생각나.
<laughs> 자, 이어지는 키워드입니다. 채선아.
채상큰 발랄. <laughs> 전형적인 멘트.
아, 갑자기 달라지시는데요? 오효주 할 때.
내가 아니니까.
언니, 전형적인 멘트.
나 아니야. 전형적인 답변이지 뭐. 사람이 되게 호감형이에요. 네, 말을 할 때도 막, 네, 친해지고 싶은 스타일, 그리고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이라서 저희 팀 선수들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맞아요. 네. 친해지고 싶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자, 이어지는 키워드 드리도록 할게요. 쌍커플. 하나, 둘, 셋.
고정 빼고 다!
아, 다!
다! 내가 전 구단 다!
신입생 빼고 전 구단 다! 나이 불문야. 무조건 저 위에서부터 다 했어. 내가 이건 다 했어. 나 욕먹는 거 아니야?
아, 선아 선수 뭐라고 했어요?
아, 저 아무 말도 못했어요. 쌍꺼풀 저 너무 잘 돼가지고.
나 두 번째잖아. 하셨어요?
제 눈이긴 합니다.
아, 오.
네. 그래요.
찾아봐야지.
<laughs> 오지영 선수에 대해서 또 팬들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머리 묶고 방송 나오면 본인이 귀엽다는 걸 아는지.
아니요. 아, 저는 솔직히 민망해요. 이렇게 묶고 나가는 게. 저는 솔직히 지금 그전에도 머리 스타일이 아예 쫙 한 머리, 머리카락 한 올도 저는 나오는 걸 되게 거슬려하는 편이에요.
네.
앞머리가 이렇게 얼굴에 있는 걸 싫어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달라붙고 이런 게 싫으셔서.
예, 예, 그래가지고. 예.
또 채선아 선수는 단발머리로 변신한 후에 초코송이, 자갈치, 뭐 네오 등 다양한 닮은 꼴이 있다고.
아니, 제 친구가 자갈치 닮았다 그러더라고요.
어쩜 그렇게 찍혔을까?
<laughs> 머리 자갈치.
그리고 또 과자 사진을 올리더라고요.
네. 아, <laughs> 올려봤어요.
<laughs> 네.
제가 생각해도 좀 닮은 것 같아요. <laughs> 올려봤어요.
배구 선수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집중력과 순발력을 알아볼 수 있는 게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달걀 챌린지입니다.
진 사람 대답당 쏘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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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콜, 콜, 콜.
뭐 쏘기?
대답당. 커피.
밀크티, 밀크티.
요즘 배달이잖아요.
언니 초콜릿이에요? 끝나자마자 바로 사기.
꼭 말아서 해야 돼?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잠깐만. 나 얼굴 내 맞지? 나 지금 시야가 안 보이는 것 같아. 야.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 순발력. 오, 순발력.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아니, 계란이 움직였어.
아니, 때려야지, 때려야지.
아니, 계란이 움직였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계란이 움직여서 못
때려야지.
야, 너 이거래.
때렸어요.
너 이거래. 너 이거라는데?
얄짤 없이.
이거?
이거야.
아, 진짜? 가위가위보.
자, 지영 선수 1대0. 오, 오, 순발력. 오, 순발력. 오, 순발력.
아, 1대1.
박자가 넘쳐요.
알았어.
1대1입니다. 끝까지 갑니다.
에.
풀세트예요.
아, 난가?
너!
아, 난가?
너! 대답당.
초코라떼.
초콜릿 이만해, 아주. 나 1등 했어요.
아, 승자, 승자.
아, 2등 했어요, 2등.
네, 달걀 챌린지 오지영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됐습니다.
야, 박수 쳐 빨리 너.
2등.
야, 박수 치라고 내가
아.
야호.
이겼으니까.
자, 이렇게 두 선수와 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신없이 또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두 선수가 가장 배구할 맛 나는 순간은 언젠가요?
경기가 딱 끝나고 이제 버스 타고 나가잖아요. 그럼 팬들이 같이 있잖아요. 그때 아, 나 배구하길 잘했다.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지영 선수 때문에 배구가 너무 재밌어요. 막 이런 말 들었을 때.
저희 홈구장에서 이제 제가 포인트를 내거나 환호 소리가 와 이렇게 들린단 말이에요.
네.
그때 딱 배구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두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배달의 효주! 신속함과 정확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배달의 효주, 이번에는 전국 각지에서 보내주신 질문을 배달하러 한송이 선수와 박은진 선수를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질문 이렇게 배달하러 온 거거든요. 네. 호다다닥 배달하러 온 거예요. 첫 번째 키워드 드릴게요. 바로 한송이.
회춘.
한유미.
<laughs> 뭐라고요?
한유미.
한유미 그리고 회춘.
회춘.
먼저 한유미라고 대답한 이유가 뭔가요?
배구 선수로서 제일 큰 영향을 준 사람이 한유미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저랑 언니는 이렇게 항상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부류인 것 같아요.
또 바로 이어서 답변을 들어보죠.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그렇고 요즘 언니가 블로킹 1위기도 하시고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셔서 뭐 송이 언니 이제 나이가 거꾸로 간다, 뭐 회춘을 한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딱 떠올랐던 것 같아요.
네. 자, 바로 이어갈게요. 다음 키워드. 센터.
최고.
블로킹.
블로킹 최고.
최고.
더 잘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냥 스스로는 더 잘했으면 좋겠고 확 잘 막 만족할 만큼 잘하고 있진 않지만 잘 견뎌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1위보다 더 잘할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제가 뭐 수치상으로는 지금 1위를 하고 있지만 뭐 그 외적인 부분으로 또 다른 부분도 더 잘했으면 하고 제가 더 잘해줌으로써 또 팀이 더 좋은 성적을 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더 조금 더 잘하자, 조금 더 잘할 수 있는데 이렇게 좀 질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영택 감독이 포지션 덕분에 좀 줄 수 있는 그런 조언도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블로킹이 조금 아직 많이 미숙하다 보니까 감독님께서 블로킹 폼이나 그런 것도 많이 알려주시고 그 상황 상황마다 대처하는 법? 그런 거를 좀 많이 알려주신 것 같아요.
센터 포지션에 조금 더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띵동 배달의 요주 주문 왔습니다. <laughs> 강석승님께서 한송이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팀 내 최고 미인은 누군지 궁금하다고.
우정이, 선아, 뭐 소라 요렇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현수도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현수가 진짜 눈도 되게 예쁘고 조금 이렇게 운동할 때 말고 꾸며놓으면 되게 예쁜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왜 빵 터져요?
언니 왜 운동할 때 말고 해요?
아니, 운동할 때는 내가 땀이 진짜 많아갖고.
YUDINTTY님이 박은진 선수에게 어떻게 하면 언니처럼 예쁘게 웃을 수 있나요? 보조개가 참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보조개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다들 웃는 게 진짜 뭐 이쁘다, 귀엽다라고 해주시는데 아우 덥네 갑자기.
아, 네. <laughs> 자, 다음으로 가족,
내 존재.
힘, 그리고 내 존재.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한송이 하면 한유미라고 본인이 직접 이야기를 할 정도로 이제 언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유미 언니한테 한번 연락을 해서 돌발 질문을 한번 해본다면 언니가 어떤 반응을 보여줄까? 올 시즌까지만 하겠다.
여보세요?
어, 송아.
뭐 해?
나 우리 그 본사에서 라디오 그거 찍고 이제 나왔어.
아, 그랬구나. 언니, 나 그냥 이번 시즌만 하고 그만할까?
어? 왜?
그냥 뭔가 잘 하고 있을 때 그냥 그만두고 싶기도 하고 이제 좀 몸도 힘들고.
어, 어. 나는 솔직히 너가 그만둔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반대할 생각은 없어. 올림픽 하면 넌 또 MBC에서 불러줄 거고. 왜?
그치. 그러면 나 나중에 운동 그만두면 그 노는 언니 끼워달라고 언니가 얘기해줘, 나.
아, 노는 언니? 노는 언니는 근데 아마 그거를 한 종목에 두 명씩은 안 하더라고.
뭐야, 그러면 언니가 안 하고 내가 하면 되잖아. 언니 딴 거 해.
뭐야? 아, 뭐래. <laughs> 아니, 뭐, 다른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하면 되지 뭐.
알겠어, 언니. 이게 지금 내가 스페셜 V를 <laughs> 촬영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윤여신님.
아,
윤여신님, 노는 언니 안 돼요? 위원님, 저희
네, 누구세요?
효주, 효주.
가족이잖아요.
효주, 효주.
네.
아, 그래서 MBC 얘기할 때 웃었구나.
너는 MBC에서 당연히.
아니.
<laughs> 유미연님 감사합니다. 스페셜 V를 통해서 또 방송 직접 하고 계실 텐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내가 할 때 하는 거 아니야?
더 감동적인 얘기가 많으니까 확인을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감사해요.
수고하세요.
알겠어, 끊어.
지난 시즌보다 더 나은 배구를 위해서 또 두 선수가 또 멋진 활약 보여주시길 기대하도록 할게요. 배달의 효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